스튜디오 비사이드에서 개발하고 직접 서비스하는 캐릭터 수집형 알피지 스타세이비어가 지난 십일월 이십일에 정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오픈 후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지난 십이월 오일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된 아니메 게임 페스티벌 에이지에프에 참가했는데요. 그것도 무려 공식 스폰서로 참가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게임 서비스 시작하자마자 오픈 기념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로 스타세이비어는 이번 에이지에프 이공이오에서 여러가지 면에서 씬 스틸러로서의 존재감을 뿜어냈습니다. 과연 스타세이비어는 이번 에이지에프 이공이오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스폰서답게 킨텍스 제일 전시장 입구 근처에 좋은 터에 자리를 잡은 스타세이비어 부스는 최근 게임이 선보인 기간 한정 스토리 이벤트인 타오르는 촛불과 토끼의 환영회에 맞춰서 부스를 꾸민 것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뭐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바니걸 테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상에 오픈하자마자 바니걸 이벤트부터 하는 게임은 또 처음 봤지만 뭐 아무튼 그래서 스타세이비어 부스는 곳곳을 일종의 카지노처럼 꾸며놓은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인테리어로 꾸며놨고 이번 이벤트의 주력 캐릭터들인 스칼렛과 클레어로 분한 코스플레이어들이 계속 무대에 올라 관람객들의 사진 촬영에 응했죠. 코스플레이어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캐릭터 등신대가 설치되었는데 이 등신대들은 행사 마지막 날에 일종의 이벤트로 현장 관람객들이 모두 가져가도록 했다고 합니다. 저 바니걸 클레어 등신대는 바니걸 사랑꾼으로 유명한 모 유명 게임 캐스터가 가져갔다고... 음... 부스에 방문한 게이머들은 여러 다양한 미니게임에 참여해서 경품을 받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이 게임에서는 여러 캐릭터들이 다양한 훈련을 합니다. 바로 그 훈련을 재현한 미니게임들입니다. 이런 미니게임에 참여하면 가방을 비롯해 캠 배지, 포토카드 등 다양한 경품을 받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에이지에프 이공이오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스마일 가방입니다. 게임의 인기 캐릭터인 스마일이 그려진 백팩인데 나름 튼튼한 데다 용량도 커서 많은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무엇보다 노란색의 강렬한 색감과 디자인 때문에 행사장 어디를 가도 스마일이 보여요 라고 할 정도로 이번 행사장에서 맹활약했습니다. 제가 취재를 좀 해봤는데 이번 에이지에프 이공이오에서는 스타세이비어 말고도 총 네 개의 게임들이 이런 모양의 백팩을 유저들한테 배포했거든요. 그런데 이 스마일 가방이 순수하게 뿌린 수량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이번 스타세이비어 부스에서는 다양한 게임들의 굿즈들도 확인할 수 있었고 구매도 가능했습니다. 무대에서는 코스플레이어들의 포토 세션은 물론이고 관람객들이 직접 참여하는 퀴즈쇼 같은 여러 이벤트들도 계속 진행되어서 눈길을 끌었죠. 그리고 행사 첫날에는 스튜디오 비사이드의 대표이자 스타세이비어의 피디를 맡고 있는 류금태 대표가 부스에 출몰해서 유저들과의 만남을 가져 또 소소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게이머들의 질문에 피하지 않고 하나하나 답변하면서 응대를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한국 유저들 대상으로 뭔가 하는 거는 진짜 오랜만 아니세요?
아, 맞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 게임 개발자고 한국 게임 회사인데 한국이 가장 중요한 시장 중에 하나고요. 유저분들도 이제 저희 이제 오랫동안 이제 저희 게임 혹은 이제 뭐 제가 예전에 만든 게임들 하신 분들도 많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뭐 무슨 게임을 몇 년 했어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어, 정말 되게 감사하고 책임감을 느낍니다. 더 잘 만들어야 되겠다는.
유저들 여기까지 오는데도 지금 <laughs> 계속 붙잡았다며.
아, 예, 예. 게임이 여러 가지로 또 이슈가 있다 보니까 아마 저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실 거예요. 사람마다 내용은 다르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스타세이비어라는 게임을 오랫동안 즐겁게 즐기고 싶다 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인 방안 여러 가지가 있고 이슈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종합적으로 이 게임을 여러분들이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고쳐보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AGF 준비도 그렇고 바쁘셨잖아요, 그러니까는.
예, 예, 예.
뭐 이제 끝나면 이제 할 일이 많으시겠어요, 그러니까는.
아, 네. 지금 이제 사실 이제 주요 개발팀들은 다음 주 업데이트 준비하고 있고, 이전에 그 만들, 마, 말씀드렸던 개선점들도 지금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개발 스케줄을 우겨 넣어서 다 작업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라도 더 빨리 넣으려고 다들 지금 무리를 해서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첫 번째 업데이트 이벤트 이제 진행을 했고, 근데 얘가, 얘가 꼴랑 이 주예요, 이 주.
네.
다음 주면 끝나. 이벤트가 끝나면은 다음 이벤트가 나옵니까?
당연히 다음 이벤트 나오죠. 다음 이벤트는 제가 로드맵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메가에 관련된 이벤트가 나옵니다.
네.
오메가라는 캐릭터가 또 전작의 세계관과도 약간 연관이 있는 캐릭터인데 도대체 얘가 왜 여기에 있는지, 어떤 캐릭터인지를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는 흥미로운 내용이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좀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니까 사랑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딸내미들.
이번 스타세이비어 AGF 부스가 화제를 모았던 것 중에 하나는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개쩌는 이벤트를 한다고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개쩌는 이벤트가 뭐인고 하니 바로 코스플레이어들이 이번 이벤트에서 실제로 입은 실물 코스튬을 관람객들에게 추첨으로 배포한 것이에요. 와씨, 진짜 여러 의미로 개쩌는 이벤트 맞네요. 추첨은 매일매일 무대에서 진행된 여러 이벤트에서 추첨권을 손에 넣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당첨된 사람들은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지 말 것, 재판매하지 않을 것 등등을 서약해야만 했고, 이번 행사가 종료되면 추후 택배로 코스튬을 받을 예정입니다.
당첨되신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사실 이제 이 응모권을 획득 먼저 해야 되는 방식인 거를 알았을 때는 될 리가 있나라는 마음이었는데 또 운이 좋게 퀴즈에서 응모권을 획득을 해서 어, 뭐 이렇게 된 이상 남아보자 였는데 어, 솔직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감사하게도 뽑혀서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스타 세이비어를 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일단은 이제 전작인 카운터 사이드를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이기도 해서 이 스튜디오 비사이드가 내놓는 어떤 그런 게임의 그 스토리적인 매력 혹은 캐릭터가 보여주는 매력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는 유저들 중 한 명이라서 이제 카운터 사이드에서 제가 느꼈던 것과 마찬가지로 스타세이비어에서도 지금 벌써 뭐 많은 캐릭 구원자들이 아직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매력을 저희 유저들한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캐릭터들 그 하나하나의 그 이 개성과 그거를 오롯이 녹아낸 그런 여정 속 이벤트들이나 혹은 또 아르카나 이벤트에 딸려있는 그런 여러 가지 스크립트들이 어 뭐 부족하다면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정말 저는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타세이비어가 이 유저에게 줄 수 있는 매력으로서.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포인트 맞춰서 잘 발전해 나간다면 지금이 조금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도 이제 점차 점차 잘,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을까? 혹시 뭐 게임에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저도 한섭 씨비티를 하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불편했던 부분들이나 조금 개선되어야 할 부분들을 피드백으로 이제 후기에도 작성하고 저-, 했었는데 어, 어떤 부분들은 또 이제 반영이 되었던 반면 크리티컬한 부분들은 어, 조금 반영이 안 됐거나 혹은 조금 안 좋은 <laughs> 방향으로 조금씩 그 씨비티 버전과 달라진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아쉬움으로 인해서 금방 꺼지고 이렇게 묻힐 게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과 이 스튜디오 비사이드의 여러 개발팀 분들이 이제 더 나은 방향으로 이 스타세이비어를 잘 개선해 주시리라고 저는 응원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인데요.
네.
상품 받으시면 뭐 하실 거예요?
아, <laughs> 류코짱의 라이브에서 그 딱 그 슬라이드가 넘어갔을 때는 내가 잘못 봤나? <laughs> 류금태 대표님과 스튜디오 비사이드의 생각은 어디까지인가? 라는 생각이었는데 지금 막상 당첨이 됐단 말이죠. <laughs> 이제 고이 잘 보관해두다가 이 스타세이비어가 점차 우상향되고 잘 날아오르고 있을 때 또 오프 행사 계속 해주시리라 믿기 때문에 뭐 그럴 때 언제 한번 이렇게 착용하고 와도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뭐 아내나 여자친구한테 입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했는데 본인이 입으실 생각 <laughs>
아, 아, 물론 이제 대상이 있다면야 저도 이렇게 한번 권 <laughs> 이게 되겠지만 없기 때문에 <laughs> 물론 이제 앞에 두 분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리사잖아요. 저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 그러지 않을까요?
입을 수 있다.
<laughs>
<laughs>
결론적으로 스타세이비어의 이번 AGF 이공이오 참가는 나름 성공적인 오프라인 이벤트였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게임은 출시 초기에 여러 논란과 함께 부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AGF 이공이오에서는 정말 많은 게이머들이 부스를 찾아주었고 류금태 대표를 붙잡고 계속해서 여러 건의를 하는 게이머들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게임 자체에는 많은 게이머들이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일 가방도 그렇고 개쩌는 이벤트도 그렇고 행사장에서 화제를 모으는 것에도 성공했습니다. 스타세이비어는 이번 AGF 이공이오 참가 이후 십이월 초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선보이면서 게임에 대한 개선과 추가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과연 이 게임이 앞으로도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게임으로 오랜 기간 기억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스타세이비어 어쨌든 유저들한테 한마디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세이비어 관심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부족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여러 번 만들었는데도 이런 건 참 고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다 제 책임이고 제가 부족한 탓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게임을 이제 한번 시작을 했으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어 조금 늦어지더라도 항상 끝까지 계속 고쳐왔기 때문에 조금만 믿어주시면 제가 반드시 게임을 어, 여러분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타세이비어 많은 어, 기대 부탁드립니다.